이번 주제는 김정은, 시진핑 그리고 두테르테 대통령의 손금입니다. 김정은과 시진핑은 공산국가답게 임기 제한 없이 무제한 연임 중이고, 두테르테는 육 년 임기니까 앞으로 지켜봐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손금으로 예측해보는 거 재밌을 듯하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이 세 명의 손금을 같이 비교해보는 이유는 공통점이 보여서고, 역시나 어렵게 사진을 골라 골라 그나마 눈에 확 보이는 손금 사진을 골라서 풀이해보겠습니다. 우선 김정은은 생명선을 보면 꽤 살긴 살 듯합니다. 생명선의 오분의 삼 지점에서 좀 흐릿하게 보이고 끊긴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나이를 좀 더 먹으면 건강상의 위기가 한두 번은 세게 찾아올 듯한데 평균 이상 수명을 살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시진핑. 지금도 김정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데 김정은보다 오래 살 손금이네요. 아주 수명선이 팔목 닿는 곳까지 내려가 있는 걸로 보이는 거 보면 와, 진짜 지대로 똥칠하실 듯 합니다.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두테르테. 사실 두테르테 사진이 가장 찾기 어려워서 겨우 하나 건진 사진대로라면 두테르테는 이 세 명 중에 가장 단명할 손금입니다. 손금의 오분의 삼 지점에서 끊겨 있고 더 이상 보이지가 않네요. 건강상의 이유일지 다른 이유일지는 모르나 손금상으로는 가장 위태로운 손금입니다. 아시다시피 두테르테 집권 동안 범죄율이 육십 퍼센트나 감소했지만 살인율도 육십 퍼센트 증가했으니 두테르테도 조심해야겠죠. 다음으로 감정선, 두뇌선을 보겠습니다. 김정은은 앞에서 본 김연경 선수와 기안팔사 작가님처럼 감정선이 길지 않고 풍성한 감성을 보유하지는 않은 손금입니다. 하지만 두 분과 다른 개념으로 독선적이고 타인의 아픔에 쉽게 공감하지 못하고 정말 차가운 성격으로 봐야 맞겠죠. 그러니 친인척이고 마음에 안 들면 다 총살이나 암살해버리는 거겠죠. 시진핑. 시진핑은 김정은에 비해 감정선이 긴 편입니다. 더불어 감정 기복이 심한 손금으로 욱욱하고 돌변하기 쉬운 감정선을 갖고 있습니다. 좀 의외의 손금인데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 손금으로 보입니다. 이게 좋은 쪽으로 판단하면 풍성한 감성과 따뜻한 마음인데 뭐 가족들한테나 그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보는 정치인으로서는 이제껏 행보를 볼 때 아무래도 전자와 맞는 손금이겠죠. 두테르테. 두테르테는 김정은과 감정선이 거의 흡사합니다. 하지만 세 명 중에 가장 역시나 특이한 스타일인 건 운명선이 상당히 강하게 치고 올라가서 감정선도 뚫어버린 손금으로 거의 뭐 마카파 수준의 my way 손금입니다. 누가 뭐래도 내 스타일로 가겠어. 나 건드리면 똘끼가 뭔지 보여준다. 뭐 이런 급의 손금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능 두뇌 손금을 보고 마치자면 김정은, 시진핑, 두테르테 중에 가장 지능적으로 뛰어난 손금은 역시나 돌발의 두테르테입니다. 아주 긴 두뇌선을 갖고 있기에 정치적 전략 전술에서는 셋 중에 가장 뛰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진핑이나 김정은이나 평균 이상의 두뇌를 갖고 있기에 머리가 나빠서 정치를 못할 손금은 절대 아닙니다. 정리하자면 손금상으로 가장 단명할 사람은 두테르테, 감정적으로 가장 평정심 유지 못하고 팩팩 돌변할 사람은 시진핑, 아무도 못 말리는 똘끼는 두테르테, 김정은은 여기서도 일 등을 못 찍네요.